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발부된 체포영장 시한 만료일입니다. 지난 삼 일이었죠. 일 차 집행 당시 무려 다섯 시간 반 동안 시도하다가 물러갔던 공수처가 민주당 등으로부터 온갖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장 시한이 만료되기 이전에 한 차례 더 집행을 시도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 경호처는 이미 관저 주변에 철조망까지 설치했고 또 경호처장이 절대 물러설 수 없다는 각오를 발표하는 등 일 차 시도, 시도 때보다 훨씬 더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시도는 아마도 무력을 동원하지 않는 이상 성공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지만 공수처 입장에서는 또 영장 집행 성공과는 별개로 시도도 해보지 않을 수도 없는 것 아니냐, 그런 전망이 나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 공수처 주변에서는 오늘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한 차례 더 영장 집행을 시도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나돌았습니다. 공수처의 영장 집행이 더욱, 더욱 힘들 것으로 보이는 이유는 또 국민의힘 의원들 사십여 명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집결해서 영장 집행 저지 대열에 합류키로 했습니다. 탄핵 이후 처음으로 단체 행동에 나서는 것인데, 글쎄요, 뭐 이왕에 나설 것이면 당 지도부가 함께 나서주면 훨씬 무게가 실렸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없지 않습니다. 물론 현역 여당 국회의원 사십여 명이 진을 치고 있으면 혹시 이 차 영장 집행 시도를 하더라도 공수처나 경찰이 부담스럽기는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개별적인 참석이 아니라 당론을 모았더라면 공수처가 아예 체포영장 집행 엄두도 내지 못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가운데는 대통령 관저 앞 집회에 참석했던 이철규 의원을 비롯한 열두 명과 그리고 또 친윤계 의원들이 추가로 해서 한 사십 명 정도가 참석한다고 했는데, 어쨌거나 국민의힘 소속 의원 수십 명이 단체로 행동에 나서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도부에 속하는 의원들의 참석 여부는 아직 불투명한 그런 상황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뒤늦게 행동으로 나선 것은 우선 여론의 분위기가 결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죠. 그런 여론조사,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되고 있고, 또 국민의힘 지지층 가운데 무려 팔십일 퍼센트가 탄핵에 반대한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의 등을 떠밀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호남권을 제외한 정-, 거의 전국적으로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급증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을 견제해야 한다는 여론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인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런 측면에서 자신감을 얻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민주당이 윤 대통령 탄핵 소추 사유에서 형법상 내란죄를 제외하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데 이 같은 위기감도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앞서 지난 사 일에도 조배숙, 이철규, 구자근, 박성민, 이인선, 조배숙, 김민전, 강성규, 임종덕 이런 국민의힘 의원 열두 명 정도가 한남동 관저 앞에서 윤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하는 지지자들을 찾아서 인사를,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의 관저 앞 집결은 당 차원의 결정이 아닌 친윤계 의원들끼리의 결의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신동욱 수석 대변인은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당 차원의 집회를, 장외 집회를, 장외 집회를 검토하느냐, 이런 기자들이 이렇게 질문하자 당 지도부는 지금 신중한 입장이다. 개별적으로 가는 분들에 대해서 가라고 할 것도 아니고 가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놓고 보수 지지층에서는 국민의힘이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당 소속 대통령을 지키는데 뭘 그렇게 망설이고 눈치를 보느냐는 것이죠. 민주당의 경우 온갖 범죄 행위로 재판 혐의를, 재판을 받고 있고 또 아직도 검찰 수사도 남아있는 저런 이재명을 민주당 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법적 잘잘못은 무시하고 오직 집권 가능성 하나만 보고 욕을 들으면서도 이재명을 중심으로 뭉치고 있는 것입니다. 온 국민들이 지금 이재명을 욕하고 민주당을 다 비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과 이재명의 지지율을 국민의힘이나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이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비상계엄 때문이 아닙니다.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욕을 들어먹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 두려워합니다. 아, 그런 부분들 때문에 대통령 지지가 내란 공범이다. 대통령을 지지하면 곧 그 사람이 내란 공범이다. 이런 프레임에 손쉽게 빠져들어 버린 것입니다. 지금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 있는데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직도 political, political correctness, 그러니까 정치적 올바름이란 피씨주의에서 허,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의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재명이 지난 총선 때 어떤 짓거리를 했는지 생각해 보면 됩니다. 온갖 잡놈들에게 공천장을 쥐어주면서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자초했죠. 어, 피씨주의와는 거리가 멀었다기보다는 아예 정반대였습니다. 반 피씨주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총선에서 압승을 했습니다. 총선에서 승리하니까 총선 과정에서의 비판 정도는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아, 이재명의 반 피씨주의가 그게 바로 정의가 되어버렸습니다. 민주당에서는. 트럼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반 피씨주의로 결국은 정권까지 잡게 됐습니다. 아, 국민의힘의 피씨주의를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피씨주의에 함몰돼서는 절대로 정권을 지킬 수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심지어 종북주의자들과도 손을 잡았습니다. 물론 이재명의 주변이 종북주의자들, 어, 종북주의자들로 덕실거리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국민 감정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광화문 세력에 대해서도 지금도, 아, 지금도 거군이 아스팔트 보수니 뭐 태극기 부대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스스로 지금 거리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장외 집회를 추진하겠다면서도 광화문 세력과는 별개로 하겠다고 합니다. 아, 이재명은 심지어 민노총과 진보당 등 종북 세력까지 끌어모아서 정권을 강탈하겠다고 하는데 국민의힘은 아직도 거구가 어떠니 태극기 부대가 어떠니 아, 이런 타령을 하고 있으니 한심할 뿐, 한심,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크게 보면 자유민주주의 수호라는 아, 가는, 가는 방향이 같은 방향이죠. 그렇다면 일단 손을 잡고 정권을 지키고 난 이후에 싸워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은 윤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해서 어, 어제 그 눈밭에, 눈밭에서도 풍찬 노숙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아직도 에프엠 타령만 하고 있으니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윤 대통령 체포영장 유효기간은 오늘 밤 자정까지입니다. 아마 공수처에서 다시 영장 집행에 나선다고 해도 집행에 성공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공수처는 지난 삼 일 영장 집행 무산 직후 현재 현장 상황을 고려하면 경호처 공무원들의 경호가 지속되는 한 영장 집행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자인을 했습니다. 대통령을 지키는 경호처가 그렇게 쉽게 무너진다는 것도 그것도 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공수처는 오늘 영장 집행에 실패할 경우 체포영장을 재청구하거나 곧바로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뭐 물론 아직 집행을 할지 집행 시도를 할지 어쩔지 모르지만 오늘도 실패하게 된다면 수사권을 경찰에 넘겨줘라, 이런 비난도 아마 적지 않게 쇄도할 것입니다. 공수처가 체포영장을 건너뛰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경우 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여부는 이번 수사 국면의 최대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구속영장은 통상, 통상 체포영장에 비해서 법원이 범죄 혐의 소명 정도를 더 자세히 따져서 발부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일정한 주거가 없거나 증거인멸과 도, 어, 도주할 염려가 있을 때 그때 구속영장이 발부가 됩니다. 공수처가 또 판사 쇼핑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상 가택연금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증거인멸을 하거나 또 도망칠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만큼 구속영장이 발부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의 배보윤 변호사도 구속영장 청구에는 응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박종준 대통령 경호실장은 오일 입장문을 내고 윤 대통령 경호와 관련해서 어떠한 사법적 책임도 감수하겠다, 이렇게 밝히, 밝히면서 옥쇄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박경호 처장은 사법 절차에 대한 편법, 위법 논란 속에서 진행되는 체포영장 집행에 대해 대통령의 절대 안전 확보를 존재 가치로 삼는 대통령 경호처가 응한다는 것은 대통령의 경호를 포기하는 것이자 직무유기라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또 보수니 진보니 하는 정파적 이념은 대통령 경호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아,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등 정권을 가리지 않고 업무를 수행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아, 박 처장 그러면서 더 이상 대통령 경호처가 개인 사병으로 전락했다는 모욕적인 언사를 삼가해달라. 국가기관들끼리 충돌하는 불행한 모습을 국민께 더 이상 보여, 보여드려서는 안 된다라고 사실상 경고를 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앞으로도 좌고우면하지 않고 전직 대통령, 현직 대통령, 미래의 대통령 누구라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신명을 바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참 듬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호처장으로서는 더 이상 적격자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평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대거 몰려갔다고 하지만 이런 경호처장이 있는 이상 체포영장이 집행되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